네, 오늘의 말씀의 주제입니다. 아, 많이들 궁금하셨을 주제일 텐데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할 때요, 보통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을 만큼 뭔가가 느껴졌거나 무언가를 보고 들었거나 경험했을 때 보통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라고 표현할 거예요. 그렇다면 반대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무엇을 근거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우리 안에 분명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것 같긴 한데 시간이 지나고 기독교라고 하는 문화에 젖어들면서 인격적인 감동이나 감격보다는 형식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한 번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기억이 없는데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사람이나 보통은 같은 이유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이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그리고 인격적이십니다. 우리를 대하실 때 종을 부려먹듯 조물주가 피조물을 대하듯 내가 만든 거니까 함부로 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동등한 입장에서 인격적으로 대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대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인격적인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관계가 깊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그 상태로 신앙생활을 하면 변함이 없이 그냥 신주단지에 불과한 거야, 하나님은. 그러니까 뭐 더 가까워지고 신앙생활 하는데 왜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왜 더 자라지 않는가? 하나님을 우리가 그렇게 취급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인간은 신이 원하는 것을 주고 신은 인간이 원하는 것을 주는 이런 모종의 계약관계 같은 그런 종교 형식이요. 이것을 우리를 종교라고 이해하고 있어요. 이걸 그냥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샤머니즘이라고 얘기해요. 샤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신적인 존재를 불러들이는 무당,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무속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샤먼은 이상심리 상태에서, 이건 사전에 나와 있는 거예요. 신령이나 정령 등 초자연적인 존재와 직접 교류하고 이 사이에서 예언, 탁선, 복점, 치병 등 제의 등을 행하여 샤머니즘 신앙의 중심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무속신앙이라고도 하는 거. 근데 여러분 지금 내용만 봤을 때 비슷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신들의 창의력과 하나님을 닮은 창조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신을 만들어낸 거예요. 자신의 필요를 채워줄 하나님이요.
이런 기독교 사상이 바탕이 된 샤머니즘, 그것으로 비롯되는 하나님에 대한 숱한 오해들, 왜 안 들어주세요? 왜 안 바꿔주세요? 사랑하신다면서요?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아껴주신다면서요? 왜 나를 이런 상황에서 건져내 주시지 않으세요? 왜 이 아픔을 외면하세요? 이런 하나님을 향한 숱한 오해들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기보다는 여러 문화 중 하나, 여러 신들 중 하나로 전락해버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것을 모른다는 걸 콕 집어 이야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셨고 성경 곳곳에 다 그렇게 표현하고 계시는데 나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진 않았어요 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있지 않다라는 말과 같은, 같다는 말이에요. 이 하나님 앞에 서는 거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대하고 그분의 말씀을 경청하고 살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이렇게만 아는 거, 그냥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며 심판을 집행하시는 분이시고 절대적이신 분이시고 경이로우신 분이신 이런 분으로만 아는 것은 다 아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그 부분을 가르쳐주고 싶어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을 믿는 거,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아는 거 잘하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잘했다. 귀신도 믿느니라. 귀신도. 그러니까 믿는 거 다 좋은데 하나님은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야. 이걸 아는 게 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귀신도 알아. 좀만 알면 야 뭔가 절대적인 존재가 있고 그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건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귀신도 아는 거 말고 아들만 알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아들만 알 수 있는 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제대로 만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 이사야 육 장 이 절 말씀, 거기에 천사들이 마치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느낌이요. 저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숭, 그 경배한다고 할 때 어떤 느낌이냐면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 서는 느낌인 거예요. 수준이, 자격이. 그러니까 여, 한 여섯 날개를 가진 천사가 있어요. 그 둘로는 얼굴을 가렸고요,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고, 둘로는 날아요. 이런 느낌 있죠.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 그 경이로움 때문에 바라보질 못하고 그 자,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수치를 가리우고 이렇게 되어지는 막 그런 정서예요. 이게 이런 관계를 하나님이 원하셨던 거라면 대속물로 천사를 주셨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생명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바라셨으면 천사를 보내셨지 예수님, 즉 아들을 보내실 이유가 없다고요. 근데 아들을 보내셨다, 이 말을 풀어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누군가가 회원권을 딱 샀는데 백만 원어치 회원권을 딱 샀어요. 백, 했단 말이에요, 회원권을. 그럼 뭐 하는 거예요? 백만 원어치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위하여 지불하신 것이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신 것이라면 우리가 다른 생명이 아니라 어떤 걸 누리기를 원하셨냐? 아들 생명을 누리게 하고 싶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죄에서 건져내 주겠다. 이렇게가 끝이 아니에요. 어, 너 죄에서 건져내 주겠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이게 아니고 뭘 주시겠다 하셨냐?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아, 자녀가 되는, 하나님을 믿는다, 즉 그를 보내신 이를 믿는다라는 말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 믿는다는 게 아니라 믿음의 결과로 아들 생명을 누리는 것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결과는 잘 믿었더니 보상받았다, 이걸 위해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된 생명을 누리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녀된 생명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마음은 어린아이 같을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어린아이의 것이라고 얘기하셨어요. 그 마음을 배우라는 거예요. 막 나오는데 이것저것 계산하고 내가 나아가도 되나, 내가 뭐 있나 하고 내가 낄 자리가 아니, 이런 복잡한 계산 안 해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떼도 쓰고 조르기도 그러겠지만 물론 사달라는 대로 다 사주고 싶지요. 그런 것만 문제가 없다면 하나님은 막 다 사주고 싶어 하시죠. 막 다 주고 싶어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표현하셨어요, 성경에. 그래서 도움이 안 돼서 안 주는 거야. 너에게 절대 유익이 안 돼서 내가 주질 않는 거라고. 그런, 그렇단 말이에요. 어린아이와 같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좀 장성한 분량이 되면 이제는 좀 아버지 마음도 헤아릴 줄 알고 그냥 뭔가 사달라 떼쓰는 것을 넘어서서 아버지의 짐도 한번 생각해보고 아버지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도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데까지 나아가야 되는데 단지 조르고 떼쓰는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돼서는 단지 떼쓰고 떼부리고 그냥 하나님한테 그런 걸 들어두려고 조르는 그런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고 그 하나님 마음을 알아서 그 마음에 순종하려고 하는 일에 적극적일 수 있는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 일을 버린다니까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우리가 보통 종교적인 것으로 해석할 때 우리가 정성껏 빌면 그 정성에 감동을 해가지고 신이 원하는 것을 주는 이런 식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게 아니어도, 그렇게 정성이 아니어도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 마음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좋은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려고 하지 않으시겠느냐. 필요만 하다면, 너에게 그 유익만 하다면. 근데 이건 그냥 원하는 것을 구하고 이런 어린아이의 수준을 넘어서서 장성한 분량이 되면 아버지가, 아버지가 사오신 치킨이 옛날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 치킨이 아버지가 사들고 오는 치킨, 그걸 막 먹을 때 어렸을 때 마냥 좋기만 했는데 어느 날 자기가 아빠가 되고 나서 치킨을 사들고 가는 마음을 보니까 아빠가 치킨을 사들고 오는 날은 아빠가 가장 힘들었던 날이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다고 얘기하더라고요.
회사에서 일이 치고 너무 치여도 너무 힘든데 자식들 생각에 한 번 더 버틴다 이런 마음으로 하니까 치킨을 사들고 아이들 좋아할 것 같아서 사들고 오는데 치킨을 사들고 온 그날이 아빠가 가장 힘든 날이었구나라는 걸 자기가 치킨 사들고 오면서 알게 됐다는 거예요. 장성한 분량이 되고 나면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이게 인격과 인격 사이 안에 일어나는 관계, 그 안에서 발전하는 관계가 아닐까요? 만약에 우리가 그냥 신주단지 모시듯이 저쪽에다 몰아놓고 구석탱이 처박아놓고 있으면 이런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 저 장성한 분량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더 나은 경건한 생활을 하는 걸 말하는 걸까요? 내가 더 거룩해지는 걸 말하는 걸까요? 도대체 저기서 말하는 장성한 분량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믿음의 장성한 분량, 깨끗하고 거룩하고 흠없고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되 커가는 만큼, 경험하는 만큼 더 깊이 알아가는 거. 저는 이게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내가 멋있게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교제하는, 내가 믿는 그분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는 이 사랑과 연애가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살펴보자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도요, 서로 죽고 못 사는 인꼬 부부들이 가끔 티비에 나오고 이렇게 보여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흔치 않다고 말하면서도 그런 모델이 실제로 있으면요, 그게 굉장히 아름답다고는 생각해요. 옳다고 생각한다고요. 시간이 몇 년이 지나도 서로 막 죽고 못 사는 그런 사랑하는 사이로 남아있는 부부들을 보면 아름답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게 인격적이고 올바른 관계라는 걸 이미 동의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이게 원래 정상적인 인간관계 안에서 나타나는 반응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아가서 사 장에서 보면요, 조물주가 피조물 대하듯이 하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연인을 대하듯이 부르세요, 우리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골짜기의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clears throat> 시적인 표현이에요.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너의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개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십 절에 내 누이, 내 신부야, 너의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너의 기름의 향기는 각 향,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이 침이 떨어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진대요. 그냥 막 이게 막 앵두같이 막 꽉, 이게 막 이성을 바라보는 그 사랑하는 연인을 바라보는 꿀 떨어지는 그런 눈으로 지금 저와 여러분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조물주와 피조물 사이에서 내가 지은 그냥 물건 취급하는 정도의 정서라고 여러분 감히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이런 걸 보면서 이게 저와 여러분을 향해 하시는 하나님 안에서의 고백이라고요. 솔로몬이 물론 술람미 여인에게 하는 고백처럼 보이지만 이것을 통해서 나타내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시단 말이에요. 이런 정서요. 꿀방울이 떨어지고 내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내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하나님은 철저하게 인격적이셨어요.
하나님과 친밀하다는 말도 그 말인 거예요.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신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로서의 친밀함이요. 즉 친구와 같은 관계. 그 친구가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아도 그 친구가 내 옆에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관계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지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표현하는 그 모든 표현들이 그냥 신이 인간을 대하는, 조물주가 피조물을 대하는 모습처럼 보이나요? 아니에요. 성경에서 그런 관계를 말씀하신 적이 없었어요. 성경 어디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에게 있어 단지 피조물과 같은 사물과 같이 쓰다 버려도 될 무관심한 그런 표현들이 성경 어디에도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대하시는 장면이 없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전부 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고 인격적인 관계로서 묘사하고 계셨어요. 친구, 신부, 아들, 자녀, 이렇게요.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말, 내 안에 거하시기로 하셨다는 말, 이것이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것이 아니고서는 어찌 설명이 가능한 말이냐는 거죠. 우리에게 하시는 그 모든 말씀이 사랑하는 사람이 해주는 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게 나에게, 저를 향해 보내신 이스라엘 역사책 그냥 다 받은 게 아니라 나에게만 보낸 연애 편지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하나님은 저 하늘 올림푸스에 존재하는 그런 신화에만 존재하는 그런 신의 존재가 아니라 내 옆에서 지금 나와 함께하는 사람만큼이나 실제로 함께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이렇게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을 대하여 본 적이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을 비인격적으로 대하다 보니 하나님이 우리와 원하셨던 아버지와 아들 간의 관계로서 누리는 아들의 자유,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 누리는 설렘과 사랑, 친근한 친구 사이에서 누리는 편안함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숭배하는 사람들의 신령함이 나타나길 바랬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기에 바빴던 거죠. 그렇다면 아들의 자유를 누린다는 말은 뭘까요? 연인 사이에서의 설렘과 사랑, 친구 사이의 친근함, 하나님을 인격적인 관계로 누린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떤 태도로 서야 하는지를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아들로서 아버지 하나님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아들 생명을 어떻게 누리셨냐? 아, 재밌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억압이 아니에요. 말씀에 순종하는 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려고 하셨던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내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하셨으면 하나님이 순종했을 때 주시고자 하시는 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거예요. 하나님 좋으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순종한다는 걸 뭔가 하나님 수준 안에서 뭔가 억압하고 통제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가장 좋은 거 주시려고, 내게서는 선한 게 나올 수 없으니까 가장 선한 길을 말씀하신 거고, 순종하면 우린 가장 완전한 길로 가게 되는 이런 일이 되어지는 거지, 말씀에 순종한다는 말이 막 억압받고 통제받는 이런 느낌과 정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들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고, 야, 이거 주시려고 하셨던 거구나, 그래서 순종하라고 하셨던 거구나, 이렇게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는 아들의 순종을 보며 자신의 뜻과 마음을 가르쳐 주시는 가장 인격적인 교제예요. 그걸 원하셨다는 거예요. 심판을 받을까 두려워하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두려움으로 섬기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내 삶을 재단하고 포기하고 뭔가 내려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두려움 없는 생명, 누가복음 일 장 칠십오 절 말씀처럼 얘기했던 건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이런 두려움 없이, 조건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뭔가 연약함 앞에 넘어졌다 이런 말은요, 어떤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냐면요, 우리가 아들답지 않은 행동을 한 거예요. 난 안 죽었어, 난 안 변했나 봐, 이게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이 아들답지 않은 행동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 딸답지 않은 행동을 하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그런 아들로서 살아가다가 연약함에 넘어지고 반복되는 연약함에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들답지 않을 때 아버지는 어떻게 하죠? 매를 듭니다. 매를 들어서라도 이 아이가 그 방향으로 가지 않길 바라는 그게 아비 마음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자주 책망하시거나 자주 징계하시는 것 같이 느껴지시면요, 감사하세요. 여러분이 너무 친근한 아들이신 거예요. 하나님에게 있어 너무 친근한 딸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주님이 고쳐주고 방향을 잡아주길 바라신다는 거예요. 잘 되기를 바라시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말은요, 예수님을 통하여 아들로, 연인으로, 친구로 하나님을 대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어졌다는 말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요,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사는 이날 가운데서도 아들 생명으로, 그리고 친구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관계로, 사랑하는 관계로 그 자격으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마음껏 누리는 게 우리가 말하는 신앙생활, 즉 믿음 생활입니다. 힘들면 그냥 힘들다고, 아프면 그냥 아프다고. 아픈 게 잘못된 게 아니고 틀린 게 아니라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아가니까 아픈 줄 아신다고, 연약해서 그게 힘이 든 줄 아신다고. 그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힘들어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그 인격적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 마음을 토로하고, 이런 관계 안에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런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고 관계해야 되는데 과연 우리가 지금까지 그렇게 대하고 있던 게 맞냐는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 나아갈 때 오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